지난 십일일이었죠. 헌법재판소가 자사고 교장연합회에서 제기한 소에 대해 판결을 내렸습니다. 핵심은 두가지인데요. 후기에서 자사고와 일반 고등학교 신입생을 동시 선발하는 것에 대해서는 합헌을. 하지만 교육부가 내린 자사고 지원 학생의 이중지원 금지는 위헌이라는 판결을 했습니다. 향후 논란이 거세질 것으로 보입니다. 서울시 교육청에 출입하고 있는 강혜진 기자 스튜디오에 나와 계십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법무법인 금성의 이승훈 변호사도 나와 계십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자, 우선 먼저 이 헌재 결정부터 알아보죠. 이승훈 변호사, 그 판결문에 어떻게 적시가 되어 있습니까?
네, 일단 최초는 이제 교육제도 법정주의 위반 여부인데요. 왜 지금 문제된 게 초중등 교육법 시행령이거든요.
음.
근데 이런 입학 전형 절차에 대해서 왜 시행령이 놔뒀냐, 법으로 해야지라는 주장이 있었는데요. 어, 기본적인 사항은 이미 법에 규정이 됐기 때문에 전형 절차에 대해서만 시행령으로 규정한 것이어서 이건 뭐 위임입법에 위배되지 않는다라고 판단을 했고요. 그다음에 이제 동시 선발 조항인데요. 말 그대로 동시에 자사고와 일반고를 동시에 선발하도록 하는 거예요. 그 전에는 자사고를 먼저 선발할 수 있도록 해줬거든요. 그래서 우수 학생들의 쏠림 현상이 있었습니다, 실제. 그리고 또 학교가 서열화되는 문제가 있었어요. 그렇지만 이제 기존의 자사고를 그렇게 뽑아왔기 때문에 학교 법인 입장에서 보면 이러한 사학운영의 자율권을 해치는 거 아니냐, 이런 문제가 있었는데요. 실제 어, 사립학교도 공교육을 담당하고 있고 또 시대의 사정에 따라서 또 사회의 변화에 따라서 변화될 수 있는 것이고 또 국가도 그러한 교육기관을 어, 감독하거나 통제할 수 있는 권한이 있다고 봐서 이 재량권의 일탈 범위는 넘, 넘어가지 않는다라고 판단을 했습니다.
음.
또한 이제 어, 신뢰보호 원칙인데요. 신뢰보호 원칙을 또 학교에서 주장을 해서 어, 기존에 이제까지 회원은 왜 이런 신뢰를 위반하느냐라고 했지만 음.
음.
교육의 서열화 또는 입시 경쟁이 너무 치열해지고 우수 학생을 선점하는 문제가 있어서 신뢰보호의 원칙에 위배되지 않는다라고 판단을 했고요.
음. 음. 음.
또 마지막으로 이제 학교 법인의 평등권 문제입니다. 음. 왜 과학고는 우수 학생들을 먼저 선점하는데 음. 왜 자사고만 못하게 하느냐 이런 문제가 있었는데요. 음. 과학고 같은 경우는 어, 이런 교육 과정이 조금 달라요. 과학 분야에 좀 더 더 집중돼 있고 음. 과학 분야에 재능과 소질을 가진 학생들 위주로 뽑다 보니까 음. 이 경우에는 어, 평등권 위배가 아니다. 자사고는 일반 교육 과정과 거의 비슷하게 당초 취지와 달리 운영되고 있기 때문에 어, 평등권 침해가 아니다라고 해서 동시 선발 제도에 대해서는 합헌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중복 지원 금지에 대해서는 위헌이 나왔고 동시 선발에 대해서는 합헌이 나왔다, 이렇게 정리가 될 것 같은데, 여기서 그냥 조금 좀 뜬금없는 질문이긴 한데 같은 날 이제 그 낙태법이랑 같이 낙태죄법이랑 같이 이제 판결이 났잖아요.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는 불합치고 하나는 위헌, 뭐 합헌 이렇게 나왔단 말이죠.
네.
위헌이랑 불합치랑 무슨 차이예요?
그러니까 헌법 불합치 결정 같은 경우는 그럽니다. 지금 이 낙태죄가 헌법에 합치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위헌이라는 겁니다. 음. 그렇지만 지금 바로 낙태죄를 무효라고 위헌이라고 선언할 경우에는 입법자가 지금 바로 바로 고쳐야 되는 문제가 있거든요. 그래서 어느 정도 기간을 두고 이건 헌법에 불합치되기 때문에 언제까지 어, 국회에서 입법을 해서 개정하라 라고 하는 것이 헌법 불합치 결정이고요. 단순 위헌 결정은 지금 바로 낙태죄가 위헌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바로 무효가 되는 거고요. 그렇지만 결과적으로 보면 그 한 의사가 소송을 제기한 거거든요.
음.
한 의사가 낙태를 해서 동의낙태죄로 처벌되고 이 년 이하의 징역인데 이런 것들이 과거에 이미 판결이 있었더라 할지라도 어, 헌법 불합치 결정을 된 헌법 소원이 제기한 이후에 결정이 났기 때문에 그 소급해서 거기까지 무효가 되는, 무죄가 되는 겁니다.
아니, 그 저희 이제 티비를 보시는 분들이 아무래도 좀 궁금하신 부분이 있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좀 질문을 드렸는데, 다시 한 번만 정리하자면 위헌은 이제 바로 그게 법이 잘못됐기 때문에 바로 고치는 거고, 불합치의 경우에는 어느 정도 유예 기간을 준 다음에 그다음에 고치는 거다, 이렇게 좀 이해를 좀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중 지원 금지나 이 동시 선발 말은 이제 뭐 이렇게 나왔는데 그 판결도 나왔지 않습니까? 근데 이게 말이 일반 분들, 그러니까 학부모들이라든가 학생 같은 경우는 잘 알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인지.
그렇습니다. 네, 네, 네.
근데 일반 시청자들은 잘 모르실 것 같거든요.
네.
뭔가요, 이게?
그러니까 학부모나 학생들은 아주 잘할 것 같은데요. 저도 조금 생소하긴 해요. 음. 중복 지원이라고 하는 것은 말 그대로 자사고도 가고 일반고도 지원하는 거예요. 두 가지를 지원하는 거예요. 그래서 자사고가 떨어지면 다시 일반고로 갈 수 있는 거죠. 근데 만약에 이 중복 지원을 금지하면 자사고 떨어지면 일반고로 못 가는 거예요.
음.
해당 평준화 지역에 대해서는. 그러면 비평준화 지역인 다른 학교까지 가야 되는 겁니다. 또는 어, 교육부에서 어, 교육감들이 특별하게 지원을 했을 때만, 배정을 했을 때만 특별하게 갈 수 있는 거예요. 그렇다 보니까 잘못하면 학생들이 마음에 드는 학교를 못 가느니 차라리 재수를 하겠다는 상황이, 근데 고등학교가 재수한다는 것은 처음 들어보잖아요. 근데 이런 상황이 발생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교육부에서 또는 교육감들이 대안을 마련하지 못했기 때문에 음. 결국에는 아예 자사고를 가지 말라는 거하고 똑같은 말이다 음. 라고 해서 어, 지금 이게 위헌이 난 거고요. 음. 근데 동시선발이라고 하는 건 이제 과거에는 자사고 학생들을 먼저 선발하고 음. 그 다음에 일반고가 선발을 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공부 잘하거나 우수한 학생들은 다 자사고로 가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일반고가 아무래도 어, 열등 학생들이 모일 수밖에 없는 거고요. 그러다 보니까 아, 어떤 학교에서 서울대를 몇 명 가더라. 근데 우리 학교는 한 명도 안 갔다. 이게 학부모들한테 참 말하기 어려운 상황이 발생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어, 교육이 너무 치열해지고 학생들을 몰아가는 것, 이것들을 어, 아직까지는 우리 헌법재판에서는 아직까지는 좀 어, 동시 선발 자체가 위헌은 아니라고 본 거죠.
다만 오 인이 위헌이라고 봤기 때문에 실상 위헌 의견이 더 많긴 합니다.
음.
다만 육 인이 위헌이라고 해야지 육 인이 위헌이 되는 거니까요.
음, 알겠습니다. 자, 강 기자.
네.
일단 이번 그 판결과 관련해서 정부의 어떤 그 움직임이라든가 이런 게 제동이 걸릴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네.
그래서 이제 평가 기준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당락을 결정할 것 같은데 그동안에 이 자사고 문제 왜 이렇게 여기까지 논란이 온 건가요?
네. 네.
어떻게 된 거예요, 역사적으로?
사실 자사고는요, 이제 국민의 정부 김대중 정권 시절에 등장을 했습니다.
음.
근데 더 재밌는 거는 그 당시에 교육부 장관이 지금의 민주당 대표죠. 이해찬 대표가 그 당시에 교육부 장관이었어요.
그렇죠. 구십팔 년에서 구십팔, 구십구 년까지 했었죠.
구십구 년까지입니다. 예.
예.
사실 이 자사고가 생긴 배경 자체가 그렇습니다. 이 공교육으로만으로는 이 우수한 인재를 발성하는 데는 좀 문제가 있지 않겠나.
음.
교육도 시장 원리와 똑같이 한번 계획을 짜서 진행을 해보자 해서 생긴 게 바로 이 자율형 사립고입니다.
음. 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과거에도 학력고사 시절에도 뭐 사립학교 사학 명문들은 꽤 있었잖아요.
음.
그래서 이 우수한 인재를 먼저 양성을 해서 아이들을 공교육화 동시에 선발을 하되 인재를 더 빨리 양성할 수 있는 사학 명문을 키워보자, 이 취지로 진행이 된 게 바로 자립형 사립고인데, 문제는 이 고교 평준화가 시작되면서부터 이 자사고의 이 위치가 되게 흐릿해졌어요.
음.
그러니까 이게 정말 정말 명문 학생들만 키우는 학교인가?
음. 음.
그런데 일반고와 똑같은 교육과정에서 자율형 사립고라는 명칭만 있다 보니 고교 평준화 지금 이 시점에서는 그럼 일반고와 똑같은 수준이라면 굳이 자사고라는 이름을 붙여서 왜 서열화를 시키냐, 이제 이런 단계가 된 거죠.
음. 음. 음.
그 시점이 바로 이천십사 년도 진보교육감인 조희연 교육감이 등장을 하면서 이 명분을 가지고 일반고 내실화 강화를 위해서 자사고를 폐지하겠다 공약이 화두가 된 겁니다.
음. 그래서 이제 이천일 년도에 만들어 도입이 돼서 이천십 년도에 한번 크게 확장이 됐죠.
네.
이제 자립형 사-, 사립고랑 그 자율형 사립고랑 합쳐지면서 이게 전국구랑 지역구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러면서 이명박 정부는 그걸 키우려고 했단 말이에요.
네, 네, 그렇죠. 네. 자율형 사립고랑. 네. 그렇죠. 네. 맞습니다.
원래는 백 개인가 삼백 개인가 만든다고 그러지 않았었나요?
네, 더 많았었어요.
네.
근데 실제로 이제 지금 현 단계인 마흔여덟, 마흔두 곳 정도 되는데 그중에 서울의 절반 이상을 다 차지하고 있습니다.
음. 음, 음. 음.
그러다 보니까 그 당시에 조희연 교육감이 이제 그 공, 그 공교육 내실화 강화를 위해서 자사고 폐지를 단계적으로 진행을 하겠다 여부가 되는 그 시점이 바로 이 자사고들의 초중등 교육법 시행령에 따른 그 평가 기준 대상이 됐던 거죠.
음.
그 당시에 이미 그 평가 기준대로 간다면 이미 자사고가 유지할 수 있는 학교가 몇 안 됐었어요. 왜냐면은 재정 여건도 어려운 학교도 있었고요. 또 회계관리 장부가 또 불법적으로 처리되는 학교도 몇 군데 있었고요. 뭐 여러 가지 기타 등등 운영 평가에서도 좀 낙제될 수 있는 학교들이 많았는데 그 당시 박근혜 정권에서는 이제 이 평균 점수를 좀 낮춰서 자사고들을 좀 유지하는 방향으로 가자 해서 일단락 됐던 사안이었는데, 그러면서 지난해 이천십팔 년도 동시 선발이 진행되고 또 올해 십구 년도 오 년 차에 접어들면서 다시 자사고의 운영평가 보고서가 논란이 된 겁니다.
그러면 이제 지금 현재까지가 그렇게 되는 거고요.
네.
아까 이승훈 변호사도 잠깐 헌재 판결 말씀해 주셨는데 왜 이렇게 교육당국이나 자사고가 서로 이 선발 방식 가지고 목숨을 거는 거예요?
네. 예. 사실 뭐 아까 말씀하신 대로 요즘에 이 고교 평준화 시즌 그 시점에 맞춰서 보지만은 일반고가 워낙 이렇게 수준 자체가 많이 하향 평준화 떨어졌어요. 그러다 보니까 교육부 당국에서는 자사고 폐지, 즉 다시 말해서 우수한 인재와 너무 서열화 시켜버리면 이 교육 격차가 너무 심해서 학교의 교육 수준 자체가 너무 이제 극과 극이 이제 벌어진다. 그렇기 때문에 자사고 폐지만이 공교육 내실화 강화의 원점을 돌릴 수 있는 기회로 본 거죠. 음. 그 시점 때문에 지금 이 특히나 또 우수한 학생을 먼저 뽑아가는 이 선정권을 갖는 것 자체가 교육의 불평등을 해소할 수 있는 원인이 될 수, 그 원인이 되지 않는다고 본 거예요. 그래서 자사고를 일단 폐지를 해서 일반고로 정상화시키는 방향으로 가자라는 걸 목표로 둔 거죠.
그 목숨을 거는 이유는 교육 방식은 비슷비슷한데 결국에 우리 학교가 우수한 학교다라는 걸 알리기 위해서는 우수한 학생들이 몰려와야 되니까 그래서 이제 선발 방식 관련해서 굉장히 그렇게 목숨을 거는 거군요.
네. 그렇죠. 예. 근데 사실 그래요. 선정된 학생들이 먼저 뽑히면요.
음.
정말 이 가운데 중간 역할자 아이들이 더 많아서 이제 좀 약간 수준이 이제 낮은 친구들하고 교류하는 이 공교육화가 돼야 되는데 실제 학교 현장을 가보면 잘하는 친구와 이제 좀 떨어지는 친구와 그 사이에 있는 친구들이 거진 없어요.
음. 음.
그럼 다시 말하면은 일 등 선정권을 가진 친구들이 자사고를 떨어지고 온 친구도 있고요. 그냥 내가 일반고를 택해서 오는 친구도 있어요. 그런데 중간 애들이 없다 보면 결국 공부하는 애들은 앞에, 뒤에서 자는 애들은 뒤쪽에 앉아있고, 그러면 이제 그 격차가 너무 심한 거죠. 하지만 자사고는 학교 현장 가보면 일단 면학 분위기가 다릅니다. 너도 하고 나도 하고 너도 하고 같은 경쟁 구도긴 하나 내가 공부할 수 있는 여건을 만들어준다는 거에 아이들이 거기에 힘을 얻는 거죠. 그래서 같이 동요되고 수업하는 분위기 때문이라도 자사고를 더 선호하는 분위기입니다.
제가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이제 헌재 판결 때문에 정부의 움직임에 또 조희연 교육감의 움직임에 약간 제동이 걸렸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당락은 자사고 재평가로 이어질 것 같은데 요번에 굉장히 논란이 있었고 또 열세 개 서울에 있는 학교들은 거부를 하지 않았습니까?
네. 네. 네.
저기 어떻게 이제 논란의 그 핵심은 뭐였었나요?
사실 이 운영평가 보고서의 이 평가 방식이었습니다. 그러니까 평가 항목에 굉장히 불합리하다. 다시 말하면은 오 년 단위로 평가를 한다면 적어도 학교에 운영할 수 있는 일, 이 년 전에는 예시를 해줬어야 되는데 이제 자사고 입장에서는 정확히 두 달 전에 운영평가를 내겠다는 항목을 이제 교육부청에서 제시를 한 거죠. 근데 보면요. 지난 이천십사 년도하고 평가 항목에서 배점 기준이 완벽히 달라졌어요. 그러니까 평균 점수가 당초 칠십 점이었는데 오 년 전에는 육십 점 낮았거든요. 다시 원점에 칠십 점 높았고 그 수많은 항목 중에 특히 이제 사회통합 전형 평가 비율이 높아졌고 자사고는 만족도 조사에서는 학생과 학부모의 만족도가 참 높습니다. 그런데 이 배점에서는 학생과 학부모 만족도 조사의 비율을 낮추고 교사의 만족도 비율을 더 높였어요.
음.
근데 왜 교사의 만족도 비율을 높였을까?
알아봤더니 오 년 전에는 일부 사학재단에서 교사들에게 불평등하게 뭐 처우를 했거나 그다음에 뭐 쉽게 말하면은 인건비를 더 덜 들였거나 이런 게 적발이 된 거죠.
음. 음.
그에 따른 초, 그 보완점을 맞추기 위해서 배점 기준을 좀 많이 조율을 한 거고, 더불어서 사학에서는 이 사회통합형 전형 이십 퍼센트 반영에 장학금 지원까지를 더 확대해라 하다 보니 학교 재정은 되게 열악한데 지금 백만 원 주는 학생을 다섯 명에서 열 명으로 늘리라는 거는 재정상 어렵다 이거죠.
그 무슨 말씀이죠? 그래서 이제 아무래도 자사고에서 계속 이게 자사고 죽이기 아니냐. 지금 너희들이 평가하는 것 자체가 기준점을 알려준 것도 두 달 전에 알려주고 말이야.
음, 네. 네.
뭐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데 당사자는 학부모랑 학생들이잖아요.
그렇죠.
현장에서는 뭐라고 그러시나요?
어, 굉장히 비하인드 이야기가 많은데요. 이제 모 자사고의 어머님께서는 그렇습니다. 강북권에 내가 살고 있지만 내가 왜 자녀를 강남권에 있는 자사고를 보내겠냐.
음.
아이가 원했다. 우리 아이가 상위권도 중학교 때는 아니었지만 중상을 왔다 갔다 하는 이 아이가 엄마 나는 공부하는 분위기가 좋아서 저 학교를 꼭 가야겠어. 공부를 하겠다는 아이한테 아니야 그냥 일반고를 가라고는 할 수 없지 않냐. 아이가 원해서 먼저 보냈고 엄마 입장에서 학교를 가봤더니 정말 분위기가 다르더라. 첫째 아이는 자사고 둘째 아이는 연년생인데 일반고를 보내고 있다고 합니다. 비교하는 분석 얘기를 들어봤어요. 등록금이 백오십만 원이고 사십오만 원이라 하더라도 공부하는 면학 분위기가 달랐고 거기에 따라서 아이들의 성적도 많이 올랐다고 합니다.
이승훈 변호사님, 저희는 둘 다 이제 학력고사 세대잖아요. 그래갖고 이렇게 고등 <laughs> 처음 들어가시죠, 학력고사.
<laughs> 네, 생소합니다. <laughs>
<laughs> 왜 이렇게 좋은 고등학교를 가야 되는지 이해를 못하, 못해요.
네.
저희 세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요즘은 좋은 고등학교 가는 게 너무 중요하더라고요.
네.
이게 정책이 바뀔 때마다 결국 당사자인 지금 말씀하셨던 학생이나 학부모들은 새우등이 터질 수밖에 없습니다.
네. 음. 네.
그렇죠.
이렇게 좀 교육이라는 게 좀 지속성이 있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저희 때 중학교 때 그렇게 열심히 공부를 하진 않았던 것 같아요.
음.
음,
근데 만약에 자사고가 있어서 뭔가 시험을 보고 이랬다면
예.
음,
더 공부를 많이 했을 것 같아요.
<laughs>
많이 힘들었겠죠. 아무래도 놀 시간이 부족했으니까.
어, 음,
네.
그런데 과거에 숙명여고 선생님께서 두
어, 네.
음,
자녀에게 시험지 답안지를 유출해서 구속됐잖아요.
예.
음,
그만큼 등수에 대한,
음,
음.
그리고 스카이, 소위 스카이 대학이라고 하는 그 대학에 대한 강한 의지가 있어요.
음, 음,
음.
학생들도 있겠지만 학부모도 있고요.
학부모들도 있고요.
음,
그리고 또 우리가 또 판단을 할 때, 아, 스카이 대학이다.
음, 음,
또 뭐 어디에 산다. 또 몇 평에 산다. 이런 거에 굉장히 사회적인 음. 그런 생각들이 굉장히 높지 않습니까?
음.
근데 이런 생각들이 뭔가 변화되지 않으면 자사고가 폐지됐다고 해서 학교가 안정화될지는 약간 의문이에요.
음,
예.
음,
더 사교육 시장만 더 활발해지지 않을지
그렇죠. 예.
음,
이런 생각이 들고요. 어, 뭐 좋은 대학이 좋은 직장과 인생을 보장하는 것은 아니다 라고 하는 생각들을 좀 국민들이 가졌을 때
음.
네.
좀 더 달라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드네요.
그런 것 같습니다. 저희 그 다닐 때 꿈이 뭐였나요? 꿈이 저는 저희 때는 다 대통령이었어요.
아, 그렇습니까?
<laughs> 네. 그럼 요즘 아이들한테 물어보면 유튜버가 꿈이라고 합니다.
네.
아유, 유튜버는.
네, 맞습니다.
시대 흐름에 따라서 다른 거거든요.
네, 맞습니다.
기성세대가 생각하는 걸 아이한테 너무 주입시킬 필요 없다. 그것이 교육의 정답일지도 모르겠다. 이런 생각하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